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사장님, 현대 굴삭기 구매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예, 저는 현대건설기계 조정호 책임입니다.
수고하십니다. 예, 저는 전남 담양군에서 굴삭기 운영을 하고 있는 서영식이라고 합니다.
예. 예. 주위에서 주로 공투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 현대 에이치엑스 팔오에이를 구매하시게 된 동기가 있을까요?
예, 공삼일은 너무 많고 육 더블 일은 못 들어가고 현장 여건에 대해서 그래 공사로 신청을 했습니다.
예. 제일 가장 좋은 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정비 우선, 예, 정비하기가 간편하게 됐다.
예. 알겠습니다. 저희 그 서영식 고객님께서 이 장비를 일 년을 기다리셔서 구매를 해주신 데 대해서 저희가 너무 감사를 드리고 또 일호, 일호기 인도식을 하게 돼서 굉장히 감개무량하게 생각합니다. 장비 한번 둘러보시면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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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면부터 보시면 어, 예전에 저희 공사 소선회보다 시야성이 훨씬 좋아졌고, 일단 캐빈 디자인이 어, 저희 유럽 뭐 북미 쪽에 이제 선진국에 나가면서 개선되었습니다.
예. 네.
그래서 시야성이라든지 개방성이 좋아졌고, 위에 붐 라이트 보시면 엘이디로, 예, 여기, 여기 붐 라이트, 그 다음에 캐빈 라이트 전부 엘이디로 다 바뀌었습니다.
예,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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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예, 사장님 좋아하시는 이 도저, 요, 여기에 이제 옵션으로 저희가 포웨이 도저라고 해서 이제 틸팅까지 되는, 예, 그거까지 선택이 가능하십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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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
예. 어, 지금 공사급에서는 유일하게 이제 붐 스윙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 예, 예, 예.
예, 좌로 칠십 도, 우로 육십 도까지 이제 붐, 예, 소선에 붐 스윙이 되니까 이 장비가 훨씬 더 이제 협로 작업이나 이럴 때 유리하고, 예, 효과적입니다.
네. 소선에, 예, 예, 예. 예. 효과적입니다.
요, 그 다음에 요 한번 아까 말씀하신 정비성이 이제 요 부분을 말씀하신 걸로 아는데, 예, 지금 사장님 키가 크신데 사장님 키 높이보다 지금 더 풀로 개방이 됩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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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네.
그래서 어, 이 장비는 저 현대에서는 처음 도입하는 로드센싱 방식의 유압 방식을 선택한 장비입니다. 그래서 사장님께서 주로, 어, 돌집게 작업이나 이런 걸 하실 때 다양한 작업 장치, 예, 특히, 어, 크러쉬라든지 돌집게 이런 작업을 할 때 집게라든지 전혀 복합 동작에 무리가 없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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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시면
예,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. 이쁘게.
디자인이 좀 깔끔해졌고, 이 counterweight가 지금 일 톤입니다.
예, 예, 예. 예.
예, 일 톤이고 사장님 요, 요쪽 부분 마음에 드시나요?
야, 예, 예. 우선 이제 모든 정비하기가 깔끔하게 나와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
예. 예. 이 부분이 저희가 사실 엠씨비를 저쪽으로 이제 옮기면서 사실 엔진이 이쪽에 오니까 뒤쪽으로 가면서 안정도가 훨씬 좋아졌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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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.
예. 오물이 이제 counterweight만으로는 이 안정도를 구조적으로 저희가 보완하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를 바꿨고.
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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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